자, 오늘은 쥐띠 운세를 좀 들고 왔습니다. 쥐띠 올해 한 해는요, 좀 놀기를 좋아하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노력에 따른 대가가 좀 곧바로 드러나지 않아서 속이 좀 많이 상하시겠습니다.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 좀 협력을 통해 좀 길을 열어가는 지혜가 좀 필요한 시기겠습니다. 병자년 96년 28세, 계묘년은 근데 조금 판단력이 좀 흐려질 수가 있겠습니다. 뭐든지 좀 잘 살펴보고 가라 그러는 해이거든요. 근데 하던 일을 관두고 싶다거나 좀 이동을 좀 하고 싶어질 거예요. 근데 올해가 삼재 두 번째잖아요. 그러니 새로운 일을 하기에는 좀 때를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연애는 좀 상대를 좀 잘 살펴보고 만나야 될 것 같습니다. 갑자년 84년 40세입니다. 작년부터 좀 변화를 좀 두려워하지만 삼재로 인해 좀 많이 좀 자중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좀 때도 좀 기다리셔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갑작스런 좀 인간관계나 좀 구설, 시비, 다툼, 좀 말썽이 생기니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문서나 계약 시 관재 송사가 조금 있을 수가 있으니 좀 잘 살펴보고 계약하시길 바라고요. 올해는 건강 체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좀 수술이나 치료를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임자생 72년 52세 분들은요, 전 작년에 좀 괜찮다 생각했던 좀 부동산이나 좀 재물이 올해는 조금 독이 돼서 좀 재물에 좀 신경을 좀 많이 쓰시는 한 해가 될 것 같아요. 부모님이나 부모님의 건강, 자녀로 인한 좀 신경 쓸 일도 좀 많겠어요. 그리고 올해는 금전운이 그렇게 그닥 좋지는 않아요. 쥐와 좀 토끼 해는 좀 부딪히는 한 해예요. 그래서 건강, 재물, 그리고 가족 간의 소통 이런 부분이 조금 막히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. 네, 잘 좀 해결해 나가야 될 시기입니다. 자, 경자생 60년생 64세 분들은요, 올해는 삼재가 지금 두 번째인데요. 근데 삼재 시기가 좀 확고하게 피부로 와닿게 느끼실 것 같아요. 새로운 일을 벌리시는데 좀 신중을 기해야 할 것이고, 지금 대체로 퇴직 전후의 시기예요. 그래서 마음껏 좀 즐기신 편이 나으실 거예요. 새로운 일들을 시작은요, 한 2년 후에 하시기 바랍니다. 집안에 좀 경사가 있겠어요. 자녀의 결혼이나 취업 등이 좀 잘 원만하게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경자생들이 좀 부지런하고 성실하고 좀 똑똑하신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올 한 해 그냥 현명하게 잘 판단해서 올 한 해를 그르치지 말고 좀 잘 헤쳐나가기 바랍니다.